안녕하세요. 몸신 안승재입니다. 오늘은 1월 10일, 벌써 2022년 임인년이 시작한 지도 열흘째가 돼 가네요. 여러분들 계획하신 대로 착착착 다 이루어지고 계신가요? 네. <laughs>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많이 바쁘죠. 날씨도 많이 춥고 코로나라는 현실이 또 우리를 못 살게 굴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건강 잘 챙기셔야겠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건강 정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블로그를 통해서 친구가 되신 분의 사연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떤 사연인지 함께 보실까요? 제가 요즘은 메타버스에 푹 빠져 있습니다. 메타버스에 대한 강사 양성 과정을 교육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던 중에 멀리 포항 아시죠 여러분들? 예, 포항에서 함께 공부하시는 분이 블로그 이웃까지도 해주시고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해주셨는데 블로그 내용을 보니까 발목이 조금 다치셨다고 하더라고요. 지난 11월에 발목을 접질리셔서 현재도 또 통증이 있어서 병원도 다니시고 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사진을 보면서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볼까요? 와우, 엄청나게 많이 붓기도 하시고 멍도 들었죠? 근데 현재는 멍은 좀 많이 빠졌다고 하십니다. 왼쪽 발의 바깥쪽 복숭아뼈 아래쪽 부분이 많이 불편하시고요. 뒤쪽에 또 아킬레스건 있는 부분도 많이 불편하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부분이 몸에서는 과연 어떤 부분에 해당이 되는지 또 경락 인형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경락 인형에서 보시면 왼쪽이죠. 왼쪽 발, 그리고 바깥쪽 복숭아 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부분은 담경락에 해당이 되고요. 또 아킬레스건 있는 이 뒤쪽 부분에 해당되는 것은 방광경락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손에서도 마찬가지로 담경락, 방광경락 선에서 반응점을 찾아주면 좋은데, 자, 왼쪽 발이 아프시다고 했으니까 왼손에서, 만약에 오른쪽 발이 아프시면 오른손에서 찾아주시면 되겠죠. 자, 왼손 새끼손가락이 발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새끼손가락 중에서도 가운데 라인으로 지나가는 것이 방광기맥, 그 다음에 손톱 끝에서부터 수직선을 그어서 안쪽으로 지나가는 것이 담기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깥쪽 발목이 아프시니까 발목 부분은 바로 맨 끝에 관절, 세 번째 관절 부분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중심으로 반응점을 찾아주는데 안쪽으로 또 가운데를 중심으로 찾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저희는 PM이라던가 압진기 이런 것들이 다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는 집에 볼펜은 다 있으시죠. 볼펜의 둥근 부분을 이용해서 이 부분에서 천천히 살살 굴려서 다른 부위보다 유난히 새큰하거나 또 통증이 느껴지는 부분을 찾아서 이 자리를 집중적으로 자극을 해주시면 좋은 거죠. 자, 이렇게 볼펜으로 찾는 것이 조금 어려울 때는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크림을 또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크림을 살짝 손에다 발라주시고요. 손에다 발라주시고 엄지랑 검지를 이용해서 약간 압을 줘서 천천히 눌러주게 됩니다. 천천히. 그러다 보면 다른 부위보다 조금은 찌릿하거나 새큰하게 아프거나 뭔가 뭉툭하게 통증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 부분이 바로 치료점 반응점이 됩니다. 그 자리를 찾아서 저희는 마사지 전용 크림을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 혹시 없으시면 그냥 일반 핸드크림을 또 이용해 보시도록 하고요. 이 크림이 스며들게끔 한다는 마음으로 엄지손가락으로 편안하게 천천히 마사지를 해줍니다. 한 1분 정도 마사지를 하신 상태에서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또 확인을 해서 처음에 느껴졌던 통증이 100이라고 한다고 하게 되면 한 50% 미만으로 또 느껴질 때까지 한 번 반복, 두 번 반복, 세 번 반복을 해주시면 좋고요. 물론 또 손에서 반응점을 찾기 전에 발목을 또 바깥쪽으로도 안쪽으로도 천천히 돌려보면서 어떤 동작을 어느 만큼 할 때 아픈지를 미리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또 손 마사지를 하고 그리고 나서 또 발에서도 확인하시면 당연히 더 좋겠죠. 천천히 이렇게 이제 마사지를 하시고 다시 한번 쭉 눌러봐서 아직도 조금은 더 아프다, 아까보다는 좀 낫긴 한데 조금 더 아프다 라고 하실 때는 또 그 통증이 완화될 때까지 어느 정도 완화요? 한 적어도 50% 정도는 완화될 때까지 다시 한번 1분 단위로 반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여기 마사지를 해서 발목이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편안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당연히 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마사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50% 미만으로 통증이 경감됐다고 하게 되면 다시 한번 발목을 확인해 보시고요. 수지침 도구가 없으신 분들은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 수지침 도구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추가로 뜸도 뜨시고 또 뭐도 하시면 좋아요. 그렇죠. 서암봉도 같이 붙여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지금은 뜸 뜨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뜸을 뜨실 때는 많이 뜨실 필요도 없고 해당되는 부위에다가 하나 정도만 뜨시면 좋은데, 손등 부분은 특히 뜨겁기 때문에 이게 구점지를 살짝 붙여 놓으시고 떠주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자리를 두 군데 알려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두 군데를 한꺼번에 뜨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한 군데 뜨시면서 열감이 느껴지면은 살짝 옆으로 옮겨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핀셋과 또 라이터를 이용해서 뜸을 떠주시고 우선 라이터로 불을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붙여서 연기만 나면 불이 붙은 거죠. 그리고 반대편 손을 살짝 올려놔서 뜸 연기가 내 눈으로 직접 오지 않게도 해주시고 연기로 인해서 반대편 손도 훈훈하게 따뜻하게 느껴지게끔 뜸을 떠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저희 사무실이 <laughs> 엄청나게 추운데 뜸 하나 떴는데도 불구하고 손이 녹아 들어가는 느낌, 또 몸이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뜸을 뜨셔서 온기를 충분하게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뜸을 몇 개 정도 뜨냐면은 최소한 5번, 하나 뜨고 하나 뜨고 하나 뜨고 해서 5번 정도 하시면서 다시 한번 또 통증이 어느 정도 경감되는가를 확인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뜸을 뜨다가 혹시라도 뜨거워지게 되면 핀셋을 이용해서 그 옆자리로 살짝 옮겨주시면 되겠죠. 지금은 마사지 크림을 바른 상태에서 뜸을 뜨다 보니까 요 구점지가 제대로 붙어져 있지 않은데, 여러분들은 또 마사지를 하신 다음에 뜸을 뜨게 되면은 물티슈 같은 것을 이용해서 좀 마사지 크림이 아직 남아있다면 살짝 닦아내시고 떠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네. 뜸 뜨니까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꼭 뜸 열심히 떠보도록 하세요. 네. 이렇게 뜸을 충분히 5번 이상 떠주시고요. 그리고 나서는 또 서암봉을 붙여주시면 좋은데, 이 상점 부위가 조금 넓을 수 있기 때문에 서암봉을 어떤 걸 붙여주시게 되냐면 작은 거보다는 어떤 거요? 큰 거를 붙여주시면 좋죠. 그래서 큰 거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암봉 큰 것을 이용해서 상응 부위에 따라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좋죠. 그리고 조금 더 상응 부위가 구체적으로 아킬레스건 있는 부위랑 또 바깥쪽 발목이 나타나는 부위가 조금씩 상이하게 다르다 하게 되면은 작은 것을 이용해서 그 정확한 자리에다 하나씩 붙여주시고 반창고를 한 번만 더 감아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그리고 서암봉 붙이는 시간은 지금 붙이시게 되면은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떼거나, 저녁에 붙이시게 되면 아침에 떼거나, 아침에 붙이시게 되면 저녁 때 떼거나 한나절 정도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발목 아픈 것, 또 아킬레스건이 아픈 것에 대해서 또 한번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열심히 따라 하셔서 더욱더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또 남겨주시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